충성 이병 이동윤 오늘부로 이 소대로 전입을 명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아무도 없네. 아, 다행이다.
아, 미치겠다 그냥. 어우.
아, 근데 그 의무병 말입니다, 그거.
어.
아, 개념이 없지 않습니까?
야, 리모컨 어디다 놨냐, 리모컨.
이병 이동윤, 이병 이동윤, 이병 이
분명히 리모컨 있었는데. 야, 리모컨 분명히. 야, 너 누구냐?
신병입니다.
와, 야, 지금 말년인데 신병 받은 거야, 나 지금?
와, 막내 들어왔어, 막내!
야, 좋다, 기분 좋다. 야, 밖에서 뭐 하다 왔냐?
대학생이었습니다.
아, 공부 좀 했네. 야, 무슨 과인데, 전공?
수학과입니다.
삼천칠백팔 곱하기 오천이백이십이는? 예? 공부 하나도 안 했고 땡잡땡잡 대학생이고. 완전, 야, 갑갑하다, 갑갑해. 야, 동전 하나 줘봐.
예.
있냐? 잘 봐. 보이냐?
보입니다.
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내 남은 군 생활. 보, 보이냐?
안 보입니다.
그게 네 남은 군 생활이야. <laughs> 나 같으면 죽어. 와, 어떻게 사냐, 짜증나서.
아, 병장님, 병장님.
야, 어?
저 중대장님 올 시간이 납니다.
지금 누구? 중대 오신다고?
중대장님 말입니다.
야, 야, 너 밖에 있을 때 여자 연예인 누구 좋아해? 여자 연예인, 연예인.
전지현 좋아했습니다.
임마, 다 부질없는 짓이야. 좀 있으면 앞으로는 이분이 제일 예뻐 보일 거다. 어? 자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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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충성, 내 모습 좀 찍죠.
뭐들 하고 있나? 충성.
아, 중대장님.
왜?
아, 날로 이뻐지십니다.
장난치지 마라. 그리고 오늘 신병 들어왔지? 다들 신병한테 잘해주고, 그리고 내일 또 설날이라고 뭐, 너무 들떠있지 말고 어, 군인 본분에 충실하길 바란다.
예. 예.
자, 이상.
충성, 중대장님. 아, 뒷모습도 이쁘십니다.
왜? 장난치지 말래도?
미쳐버리겠어, 진짜. 어, 미쳐버리겠어. 야, 이렇게 기분 up됐을 때 신병 노래 한 곡 듣자. 노래 한 곡.
노래, 노래, 노래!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예.
어찌 할까? 어찌 할까, 임마?
죄송합니다.
와, 나 개념 완전 상실이네. 야, 노진일병 위치로.
아, 저 막내티 벗었죠?
어쭈, 위치로.
일병도 우진 눈 끝나고 끝, 끝나고.
자신 있게 해라. 노래발 장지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나, 나나나, 나나나나.
둘, 셋, 넷. 나나나 나나나나나.
자, 신병 잡게 해봐. 자,
쏴!
나,
쏴, 나나나,
재밌게 놀 땐 재밌게.
나, 나, 나,
못 따는 거야 이거.
쏴, 빵이야, 빵이야.
노우진, 충성.
어. 야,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잘나 그러면 시끄럽냐, 개념 없이. 아.
뭐 하는 거야?
아, 저 김병장님께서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냐고? 정신 나왔어?
아닙니다.
뭐 하는 거야? 의사 다 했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저건 뭐야?
오늘 신병입니다.
신병이 춤추냐?
아닙니다.
신병 위치로.
이병 이동윤.
너 뭐 하는 놈이야? 엎드려 뻗쳐. 제정신이 아니구만 이거. 밖에서 무슨 얘기를 듣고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뭐 하는 거야?
야, 기상, 기상.
어?
예.
신병한테 잘해주랬지?
예, 알겠습니다.
어?
예, 알겠습니다.
너 정말 신병 이렇게 괴롭히는 거 옳지 않아. 짜증 지대로다. 너 앞으로 조심해.
예, 알겠습니다.
살짝 기분 나쁠 뻔했어.
자, 오늘 또 설날이라고, 내일 설날이라고 또 편지가 왔네.
와, 와, 편지, 편지.
노우진, 김미숙이 뭐 애인인가?
일병 노. 예, 여자친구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김재욱,
병장 김. <laughs> 아, 나 진짜 꾸준하게 이렇게 끝까지.
어, 반송됐다. 니네 집 이사 갔나 보다.
이제 휴가 안 나가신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동윤이.
이병 이동윤.
그래, 편지 처음이지?
예, 그렇습니다.
집에서 왔네.
감사합니다.
그래, 오늘 작업하느라 다들 수고 많았고, 그리고 점호 준비해라. 이상.
형성, 중대장님, 앞모습도 이쁘십니다.
왜? 너는 헛소리 좀 그만하고 점호 준비나 해!
예.
짜증나게.
아, 진짜 중대장 너무 섹시하다, 나 진짜.
생기부터가 틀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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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호 준비해. 정호 준비해.
알겠습니다.
청소해, 청소 깨끗하게.
알겠습니다.
저 유상병님, 죄송합니다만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왜? 아, 그래. 화장실 가서 편지 입고 와.
예, 예?
죽을래?
아닙니다.
짱구 굴리지 마.
죄송합니다.
오를 것 같아? 짬밥을 헛으로 먹는 줄 알아? 야, 노우진!
죄송합니다.
일병도.
오늘 근무 누구야?
아, 저하고 신병입니다.
너하고 바꿔. 너 내가 에프엠 근무가 어떤 건지 확실하게 보여줬어. 너 긴장 바싹 하고 따라와. 빨리 따라와!
알겠습니다.
와, 저건 붉은 돼지요, 붉은 악마요. 뭐예요, 저거?
빨리 따라와라.
군기 황립, 군기 황립, 군기 황립, 군기 황립, 군기 황립.
동작 봐라! 빨리빨리 안 오지? 기상.
기상.
야, 장난하냐?
아닙니다.
군대가 우습냐?
아닙니다.
어? 너 오늘 근무 확실하게 서. 한눈 팔다 걸리면 난 죽어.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나 순천 한 바퀴 쫙 돌고 올 테니까 딴짓 하다 걸리면 나한테 죽는다.
예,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예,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군 생활은 잘하고 있니? 이제 설날인데 떡국은 먹나 모르겠다. 그리고 엄마 몸 아프다고 걱정 많이 했지? 걱정하지 마. 우리 아들도 힘든데 엄만 아무렇지 않단다. 보고 싶은 우리 아들 사랑한다.
엄마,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에 무엇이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야, 오칠칠자 너 편지 읽었지?
아닙니다.
가져와, 여기 가져와. 가져와! 미쳤어?
죄송합니다.
근무 중에 편지 읽어?
죄송합니다.
미쳤어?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엎드려 뻗쳐. 제정신이야? 근무 중에 편지 읽어?
죄송합니다.
이거 완전 정신 나간 놈 아니야 이거? 이동윤.
이병 이동윤.
기상. 너희 어머니 아프시냐?
예.
내가 너한테 이렇게 빡세게 하는 거는 이봐 이등병이 군기 빠지고 집중 안 하면 바로 사고랑 연결이야. 너 다치면 부모님이 더 슬퍼하실 거 아니야 인마. 열차 시간 다가올 때 두 손 잡던 뜨거운 기적 소리 멀어지면 작아지는 모습들. 내 말 알겠냐?
예, 알겠습니다.
근무 시간이다. 빨리 다 됐다. 가자.
예.
아 진짜. 아, 아 갑자기 구석다 무슨 비상훈련입니까 비상훈련은.
야,
아, 자, 씨.
야 노우진, 요즘 맨날 장난만 치는 줄 알아 임마? 빨리 군장 싸고 출동 준비 안 해?
알겠습니다.
교수님 무슨 일입니까?
야, 상급부대에서 비, 비상훈련 떨어졌어. 빨리 군장 싸고 출동 준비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 너 이름 뭐야? 야, 신병 일로 와봐.
예, 이병 이동윤.
야, 너 어머님 원래 좀 편찮으시냐?
예.
지금 연락이 왔는데 입원하셨단다.
예?
너 어차피 지금 훈련지에 못 나가니까 좀만 참아, 알았어? 예. 삼 일 후에 나갈 수 있도록 중대장님한테 다 말해놨으니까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대답 소리 봐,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야, 노우진!
일병이 노지.
빨리 신병 군장 싸는 거 도와줘, 빨리.
야, 빨리 와, 빨리 와. 너 처음이지.
야, 야, 니네 꼼꼼하게 싸라. 빨리 싸갖고 오 분 내에 연병장 집합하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야, 빨리 빨리. 꼼꼼하게, 꼼꼼하게. 아, 하긴 군인이 명절이 어딨냐. 나팔 소리 고요하게 밤하늘에 퍼지면 이등병의 편지 한 장 고이 접어 보내오.
야, 잘했어?
예.
일단 가서 훈련만 참여해. 내가 열할 수 있게 해볼게.
아닙니다. 저희 어머니도 병상에서 혼자 힘드신데 저 혼자 편할 수 없습니다. 저도 훈련 열심히 맡겠습니다.
그래, 임마.
엄마, 삼 일 후면 나간다니까 그때까지 좀만 참고 있어. 금방 갈게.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이야.
전체 차렷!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경례! 충성!